형 안녕하세요.
아, 뛰어. 빨리 안 뛰어?
예?
뛰라고.
아주 다리가 저려가지고.
그럴 수 있지 뭐.
<laughs> 아유, 왜 또 왜 부르셨어요 오늘?
차 하나 뽑으려고 그냥 가볍게.
아니 뭐 킥보드 타시는 분이 뭐 갑자기 차를 뽑아요.
아, 아는 형이 중고차 싸게 준다고 그래가지고.
아, 모닝 뽑으시는 거예요?
모닝? 어, 근데 모닝보단 굿모닝이 낫지.
예. 와, 역시.
<laughs> 벤츠 C클 칠백에 준다고 그래가지고.
<laughs> 오, 벤츠 C클을 칠백이에요?
어.
그 한치 의심도 없이 바로 사신다 그러신 거예요?
야, 당연히. 야, C클 누가 칠백에 팔아. 바로 사야지.
오, 그러면 오늘 컨텐츠 제목은 침수 차량, 사고 차량, 도난 차량 혹은 허위 매물에 대한 <laughs> 컨텐츠 그런 거네요?
오, 똑똑한데?
<laughs> 아, 오.
여보세요.
춘배 형님 동생 구구 인심이라고 합니다, 형님.
아, 춘배 형님 동생.
저번에 형님, 예, 벤츠 C클 칠백에 주신다고 그래가지고. 네.
춘배 형 동생 하니까 형님 말 좀 편안하게 동생.
아, 네, 형님. 네네.
사업 저기 지금 비즈니스 좀 하느라고 형님들 좀 만나고 있어.
네네네.
그래가지고 그 위치 하나 찍어줄 테니까 그렇게 좀 한번 동생이 한번 이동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지 않게 뵙는 걸로 하고.
형, 근데 죄송한데 그 형님 목소리에서 약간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구린네요.
응, 응, 응. 응. 뭔 냄새? 구린내?
네. <laughs> 아유, 때리지 마요. 아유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니 형, 아 뭐 차 사러 가신다면서 지금 뭐 갈대밭을 왜 와요 지금?
응? 야, 춘배 형 식구라고, 그 형님이.
아니 암만 그래도 그렇지, 그 중고차를 사려면 중고차 매장을 가던가 아니면 뭐 도시에서 만나던가 이래야지.
응.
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보시면. 형 신호는 가요?
어, 기다려봐. 전화 좀.
뭐야?
뭐야? 아, 저기, 저기 있다.
저, 저, 저 사람이에요 설마?
어, 어.
아, 씨.
야, 뛰어와, 빨리 와.
아유 병신도 호구 잡혔네 씨.
네, 처음 뵙겠습니다, 형님. 그 춘배 형님 동생 구구 이십이라고 합니다.
아, 네가 구구 인심이냐?
아, 네, 형님.
야, 면상 깔끔하다. 쭉쭉거리 나가게 생겼네.
아, 네. 아, 감, 감사합니다.
에, 내가 춘배 형님 동생이니까 잘 한번 신경 써줘볼게.
네네네.
아이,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안, 안녕하세요.
넌 뭐냐?
네?
짜발이야, 뭐야?
아, 그 제가 데리고 다니는 동생입니다, 형님.
어. 야, 면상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 상한 것 같은데?
삭혔습니다, 제가.
어, 뭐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오케이, 반갑다, 반갑다.
네, 반, 반가 반가.
저 새끼 면상 저거.
아,
반가방이.
아 죄송합니다.
반가방이, 씨발, 말 잘해서 해.
죄송합니다. 죄송합
정신 차려, 이 새끼야. 렁신 나간 새끼야.
야, 죄송합니다.
죄, <laughs>
아, 이 새끼. 쪼개?
죄송합니다, 형님. 네.
죄송합니다.
야, 잘해.
네.
첫 단추를 잘 껴야 되는 거야, 이 새끼들아. 알겠어?
그렇죠, 형님. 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 새끼들.
아, 아, 네. 근데 그 제가 벤츠 C클래스에 그 말씀드렸는데, 그 벤- 벤츠가 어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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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게 딱 쌉된 게 뭐냐면은, 내가 딱 너희들이랑 통화 한번 하고 나서, 딱 끊고 나서, 사실은 아차 싶었던 게 뭐냐면은, 계약서나 내가 계약금을 받은 게 아니잖아.
네네. 네.
응.
아, 그렇죠, 그렇죠.
형 이제 중고차 업계 많이 있다 보니까 그때 계약금 안 받아가지고 오시던 중에 뭐 손님들이 오던 중에도 차가 이렇게 나가고 해.
네. 네.
뭐 이런 부분들은 아주 많이 있는 일이어가지고 뭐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 그런 거 없이 의리이시 그냥 편안하게.
네네. 네. 네.
그래서 내가 짜세 뒤져버리는 거, 시클바리 벤츠 이런 거는 꼬맹이 새끼들이 나타는 거야.
그, 아,
람십대 형님들 짜세 나온다? 무조건 루스카니를 타게 돼 있다. 한번 봐라 짜세. 야, 인심아, 일단은 뭐 라가리 쭉쭉쭉쭉쭉 털 필요 없고 차부터 한번 보자.
네.
한번 와봐. 갬성 한번 보자고 해. 네.
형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?
시클.
아, 네, 네.
아이, 씨발, 기다, 기다려봐.
야, 요즘 차들 막 C클발이 애매한 거 싸구형 타봐야 막 이렇게 짜서 안 나오거든. 야, 자 여기 바로 뭐 테슬라 같이 처박혀 있잖아. T 딱 탱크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된다. 에?
이거 투스칸이라고 적혀 있는데요?
예. 야, 투스칸이야.
예, 토, 토스카니라고.
너 뭐 어디 뭐 사년제 나오냐 이 새끼야?
씨발, 말 조심해. 어, 춘배 형님 식구라고 했잖아, 내가.
아, 예?
어?
아, 예, 죄송합니다.
어, 진짜 벼르고 있어, 조심해.
예.
네, 죄송합니다, 형님.
야, 사실은 형이 좀 뭐 할 말 있는 게 뭐냐면은
죄송합니다.
네네.
남자들은 사실 좀 짜세 아는 새끼들은 이거 투스칸인 거 아는데 여자들은 이거 테슬라인 줄 알아.
네. 티, 티라고 적혀 있어가지고, 음.
전기차. 예, 무조건 이 테슬라인 줄 알지. 딱 그래가지고 막 피카츄랑 뭐 거의 세세세 하기 직전까지 가는 거야. 알겠어? 아, 뭐 차, 자세 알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금방귀 그냥.
아, 그러면 가격이, 예.
응. 야, 너 나랑 뭐 계산기 두드리러 왔냐? 어?
어, 아니, 아니, 아니.
가격은 형이 좀 맞춰주고 하면 되는 것이지, 막 형님 간에 그 우애지간 있는 거 아니야. 그럼 뭐 형님 뭐 잘 지내셨습니까? 어디서 뭐 맞다이 한번 깨셨습니까? 아버지 뭐 하십니까?
아,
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알겠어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라가리 쳐 여물고 한번 타봐. 한번 핸들 잡아봐야 되는 거야. 알겠어?
근데 그 제가, 제가 벤츠 C클을 보고 와가지고, 형님.
어. 응. 응.
네, 그래가지고 그 투스카니는 제 목록에 없었던 거라.
응. 아, 새끼 왜 그런 생각을 못 했을까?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한 것이야. 어?
아, 그, 그렇죠.
동생아. 어?
네네, 네네.
쳐맞다가 바로 조인트 맞고 루랄 쳐맞을 수 있고 그런 거야. 알겠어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저, 저기 죄송한데, 저 인심이 잠깐만.
어.
응?
저 아까 하던, 아까, 아까, 아까 전화 와가지고. 예, 형, 잠깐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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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,
아, 새끼.
예,
잠시만요.
알았어, 알았어.
네.
람배 한 대 빨고 있을게.
아, 네네네.
네, 네, 네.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요.
그래도 춘배 형 식구인데, 그래도.
아니, 암만 그래도.
어떻게 거절을 하냐고, 그거를.
그럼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든다고 말씀을 하셔야죠.
형이 알아서 할게, 임마. 어? 오.
야, 야.
네.
야,
하, 예.
아,
뭔 얘기를 그렇게 라떼기 하냐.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
아씨.
아, 저, 네.
야, 내가 딱 들어보니까 무슨 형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귀때기가 쫀쫀해져가지고 막 욕 처먹는 것 같다, 어?
네네. 그러면 가격이 이게
어. 이거 가격 그냥 깔끔하게 형이 칠에 해줄게.
오, 칠이요?
어, 칠.
그래도 칠십이면은, 예, 살만한 것 같습니다.
칠십 말고 칠천 새끼야. 막 렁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어, 새끼야.
칠천이요, 형님?
칠천 새끼야.
어, 근데 제가 준비했던 가격은 칠백이라서 형님.
아니, 닥치고 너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그냥 한번 타보고 얘기를 해야지. 무슨 칠백인마 칠천도 쓰고 그러는 거야, 남자가.
아, 예, 예.
레라리 뭐 포르쉐 어디서 뭐 짭탱이를 뭐 어디다 못 비벼, 이런 차에는.
형님이 직접 튜닝까지 다 하신 거예요?
그래 임마. 튜닝 다 했으니까 형이 칠천 받고 그러는 것이. 일단 한번 타서 핸들 한번 꺾어봐. 얼마나 뒤지는가. 어.
아, 네.
형, 근데 죄송한데 이거 핸들은 현대로 돼 있는데요.
어.
아까 테슬라라 그러셨잖아요.
야, 이 새끼야. 조크 아니야. 조크발이 임마. 이빨 까는 거 아니야, 라가리. 어?
아.
어, 뭐, 알, 알지도 못하는 새끼들이 그냥. 야, 자세가 이거 괜히 형이 칠천 받아먹는 게 아니다. 이런데 다 스웨드로다가, 어? 넌 고라니 가죽 같은 거 쳐박아가지고 여자들 타면 그냥 거의 뻑간다고 보면 된다.
네네네.
에? 예.
오, 좋은데요?
야, 중요한 거, 여기 조이스틱 봐라. 뒤져버리잖아. 야, 요거 육 단 수동이다.
아, 기아로, 음.
야, 요 기적이지, 기적이야. 이거는 여자들 마음을 열어버리는 기적이 열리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카 오디오.
네.
야, 형 육백만 원 갈겨놔가지고 이거는 뭐 진짜 값어치 진짜 뒤지게 나온다라고 하고, 그 다음 진짜 여자들 갬성 포인트 요거 봐라.
예.
눈망울 봐라. 이거 보면은 그냥 눈깔이 꺾여 버리는 거야.
아, 와,
바로 앵기고 키스 갈기고 그러는 거야, 이 새끼.
알겠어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직발로 가는 거야. 마음에 들지 어찌? 동생아, 네가 지금 아리까리 하는 거 같은데 여기 대가리 한번 봐라. 라노라마 썬루프는 하지마. 썬루프 처박혀 있는 거 봐.
와.
별밤 그냥 뒤지는 거야.
가진 돈이 지금 그 칠백삼십 정도밖에 없어가지고.
아니 칠천짜리 보는데 칠백삼십 그거 뭐 없는 차 가지고 뭐 하는 소리도 아니고 좀 사 이 새끼야.
아, 근데 저기요.
아이씨.
아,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이 차 칠천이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인간적으로?
왜? 참나 장난하나 이 새끼가. 딱 받을 만한 가격이야 이 새끼야. 정신 차려 너. 너 뭔데 이 새끼야.
아니, 그 사람을 그 호구로 보는 것도 적당히 보셔야지.
야.
저 새끼
예?
아, 죄송합니다, 형님.
깜빡이 안 켜고 돌아다녀 이 새끼야.
야!
예?
잠깐만 있어봐.
춘배 형님 식구라고.
아, 형도 아까 마음에 안 드신다면서요.
말, 내가 언제 그랬어?
이 새끼야.
아, 그냥 가요, 그냥.
야 이 새끼야, 가긴 뭘 가 이 새끼야.
어,
형이 온 게 있는데 이 새끼야. 정신 차려. 어?
예?
어, 싸가지 없는 새끼가.
어이, 어이.
아유, 오!
야, 야, 정신 차려 이 새끼야. 어? 싸빡 같냐?
아니요.
분위기 파악해 이 새끼야. 네가 살 거야?
아니요.
뒤질라고 이 새끼야. 눈깔에 꽂아버릴라 이씨.
죄송합니다.
짜져 있어 너.
예.
아, 이 새끼가.
죄송합니다.
이런 상황 만들지 말랬잖아.
네네.
아, 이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, 뭐, 뭐, 애노리 없고, 형도 딱 보니까, 뭐, 돈 그렇게 많지 않은 동생들한테 삥땅 까고 싶진 않고, 깔끔하게 형이 삼천에
네.
아휴,
꽂아줄게, 이 새끼야.
삼천이요?
그래, 임마. 인심 썼다.
아, 선욱이 형한테 전다.
아, 근데 제가 가진 게 그 칠백?
아, 그 마음 형이 알아. 그거 칠백 형이 깔끔하게 딱 묶고 나서, 나머지 금액 십 년 할부로다가 풀할부로 돌린다.
십육만이요.
아이씨, 병신 진짜, 씨.
엔진을 떠나가지고 내가 사업이다.
어, 형 사업 중.
아, 형, 그, 저 급한 건데 괜찮으세요?
어, 봐, 보고.
형, 저, 그 인심이 형이 큰일 났어요, 지금.
예.
아, 인심이 형이 그 중고차 사러 간다 그래놓고 호구 잡혀가지고 지금 투스카니를 칠천만 원에 사게 생겼어요.
어, 허위 매물.
네네, 허위 매물이요.
어, 사건 접수.
형, 몇 분 안에 올 수 있어요?
주소 한번 찍어봐.
아, 네, 알, 네, 알겠습니다.
여기.
급해요, 지금.
오 분 맞춰.
네, 네,
이겨.
네. 어, 저 오줌 싸고 왔어요.
어, 왔냐, 이 새끼야.
네네네.
에, 빠리빠리 되셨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그러면은 요거 차 뭐 출고 떠가는 거 딱 하기 전에 화기애애하게 이렇게 사진 한번 찍자.
네네. 네네.
어?
아, 네.
아, 사진이요?
어, 사진 한번 찍자.
아, 네.
아직 계약서 안 쓰셨죠?
계약서만 어차피 쓸 건데 그런 거 뭘 얘기하냐.
아, 네. 사진부터 그러면.
마음에 들었잖아.
아, 네.
사진 한번 찍자.
찍어드릴게요.
야, 근데 너 표정 뭐.
아, 아, 네.
야, 춘배형 동생이라고 뭐 이런 거 사적인 거에서 디테일 놓치면 안 돼.
죄송합니다. 아, 네.
사진 좀 이쁘게 찍으면 좋잖아. 형도 자세가 나오고. 한번 찍어보자고.
네네네.
에? 야, 요것도 한번 이렇게 악수도. 야, 면상 이빨 좀, 야, 좀 쪼개봐. 약간 쪼커마냥.
아, 아, 네. <laughs> 음, 음.
어, 오케이 오케이. 좀 자연스럽게 쪼개. 어색하다.
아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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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오케이, 한번 가갔다. 에?
네.
가갔나? 에?
네. <laughs> 와.
됐어 됐어. 예, 좋다.
역시 테슬라는 틀리네요, 형.
그럼 테슬라가 임마 괜히 이렇게 주식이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야 임마 새끼야.
와,
네가 뭘 아냐 이 새끼야. 레가리 빡대가리 새끼야.
죄송합니다.
자, 깔끔하게 이제 모든 게 준비된 것 같고, 자, 계약서 한번 쓰러 가자 동생. 빨리 와. 어?
아, 근데 그 드릴 말씀이 있는데 형님.
뭔 드릴 말씀 있어. 일단 계약서 쓰고 그 다음에 뭐 커피 한 잔 빨면 되는 거지 뭐.
네네네.
계약서 준비하자고.
투스카니에서 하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, 형님.
아, 이 새끼가 내가 저기 칠백에 하고 그 다음에 할부까지 다 때려주고 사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살 거야 말 거야 이 새끼야. 그래서
아, 좀 빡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충매 형님이랑 같이 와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
아, 새끼 지금 뭐 내가 뭐 똥개 훈련 시키냐 이 새끼야? 어?
아,
내가 기름값 떼어가지고 이 새끼야 동생 새끼들 뭐 새까맣게 막 어린 새끼들 전화 한 통 받고선 이렇게 와가지고 차까지 떠오고선 어? 알아봤는데 이 새끼야.
삼천에 투스카니 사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아서.
아이, 닥치고 너 일단은 인성이 글러 처먹을 새끼니까 닥치고 알겠어.
네.
그냥 오십 주고 꺼져. 출장비 오십 주고 꺼지라고 이 새끼야.
네?
아, 아, 근데 저기요.
여기까지 왔잖아. 왜?
아, 근데 오십은 아니죠.
오십은 아니죠 이 새끼야?
아니, 저희가 왔잖아요. 그럼 출장비가 아니잖아요.
내, 내가 전화 받고 왔잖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.
아, 어, 아우.
개새끼. 아우 이 새끼가. 이 새끼 너 눈빛이 안 좋아. 너 개새끼 기다려.
아니, 형님, 형님. 야, 씨발. 야, 내가
들어와 이 새끼야.
아니, 아니, 아니요.
조심하라 했잖아
공략 그만!
오,
야, 이 친구! 공략은 안 되지.
선욱이 형.
어.
아, 왜 왔어?
뭐야?
공략 안 되지, 임마. 어? 너 어디 식구인데?
나 구칠 카진성이다 이 새끼야.
카진성. 오케이, 듣보. 양영호!
예.
사건 보고.
보고. 아니, 그러니까 그 인심이 형이 벤츠 C클래스를 이 사람한테 칠백만 원에 산다고 해가지고 쫓아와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투스카니를 칠천만 원에 산대요.
야, 그거를 선욱이한테 왜 다 말을 해?
친구 소개받아서 뭐 허위매물 넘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가 잘못한 거 너도 알지? 잊지 마고 그냥 가.
말끝마다 반말이야 이 새끼가.
카운터 빨리. 아유, 가슴 지지기.
오,
아, 아,
카진성, 네가 뭐 잘못했는지 알겠지?
아, 아, 알아요 형님, 알아요.
알아 몰라? 대답.
아, 아, 예 형님.
알아?
아,
이 새끼가.
오, 오.
아,
네가 하는지 나, 나 해봤어. 근데 친구 지인들 그렇게 뒤통수 치면서 돈 버는 거 그거 뭐 없다. 알겠어?
예, 예.
대답. 어, 그리고 인심이 얼마 있어?
어. 제가 충배 형님한테는 잘 말씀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여기까지 와주신 거 진짜 너무 감사한데 라고 할 줄 아네. 씨발로마? 족박 같아? 어? 이 새끼가 사기를 깔라 그래? 충배 형님 믿고 진짜 내가 이렇게 하는 건데.
네가 이렇게 나오면 똑같은 사람 되는 거야. 알겠어?
아니, 그래도 이 새끼가 먼저 사기.
야, 인심아, 뭐가 됐든 네가 잘 알아봤어야지. 영호도 비웃지 말고.
오케이.
친구가 이렇게 갑자기 급발진한 거에 대해서 이해해. 괜찮지?
어, 응.
괜찮지? 오케이, 사건 종결.
사건 종결.
응. 담배 하나 필래?
한 대 줘라.
이걸 아직도 타고 다녀?
간지 뒤져.
차 관리 잘했네.
아니 괜히 이렇게 비싸게 파는 게 아니야 니네 이거.
카진성.
왜?
개가 친선해.
알겠다. 개가 친선할게.
뭐 기어가는 거야 뭐야?
소리가 왜 이렇게 크냐 저거.
야 이 개새끼들아, 내가 그냥 기억한다 이 쌉새끼들아. 야 이 새끼야, 이거 다 처먹어라 이 새끼야.
오, 씨발, 폭발하는.
아유, 어, 저 쫓아갈 필요가 없겠는데요 저거는.
찌리네. 양아치. 근데 뭐 그렇게 쉽게 개가, 개가 친선 될 거였으면 다 똑바로 살게 만들었지.
양아치요?
근데 이제 쉽지 않아. 쟤도 살아온 게 있으니까 지가 당한 것만 생각할 거요.
마음이 아프네요 형.
예.
식사는 드셨어요?
먹어야지.
뭐 드실 거예요?
돼지국밥.
오, 아, 알겠어, 알겠어.
연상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는 상향 것 같은데? 쭉쭉쭉쭉. 너 뭐 어디 뭐 사 년째 나오냐 이 새끼야? 피카츄랑 뭐 거의 쎄쎄쎄 하기 직전. 너 나랑 뭐 계산기 두드리러 왔냐? 귀때기가 쫀쫀해져가지고 막.
<laughs>
동량공원! 카운터 가슴 지지기.
야 이 개새끼들아, 내가 그냥 기억한다 이 쌉새끼들아.